나 빨리.
자, 우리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? 아, 여기는 태백의 가마솥 설렁탕인가 여기가? 자, 아, 동해 가마솥 설렁탕이라고 저 태백 통리에서 삼척 동해 빠지고 울진 호산 쪽 빠지는 쪽에 보면 요렇게 있는데 아주 그 저 국물도 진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
동해가마솥 설렁탕.
지금 또 요분이 그 적토마 적토마님인데 에, 어제 저 국수도 삶아 먹고 이렇게 좀 개들도 추워가지고 개들도 사고 그랬어요 어제 사실은. 맞죠? 추웠죠?
예, 추웠어요.
<laughs> 얼굴은 뽀실뽀실하게 잘생겼네.
아유, 참.
동안이십니다. 어? 뭐, 그 속 썩는 일이 없나 봐.
아유.
<laughs> 안 그래? 썩는 일이 있어요?
벌써 식사하세요.
아, 밥이 문제입니까? 돈 벌어야지 지금. 아, 나 올리기만 하면 이런 거는요 오천 조회가 나와버려요.
아유.
오천 조회.
평강산도 식후경인 좀 드세요.
음, 그러니까 자, 일단 먹어야 돼.
예.
아이, 먹고 이렇게 저 재밌게 놀고 그러는 거지 뭐. 아, 이 선생님은 뭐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얼굴은 저, 여러분 그냥 그 나오기 싫답니다. 이 아저씨는 뭐 워낙 알려진 인물이기 때문에. 자, 저 요즘 뜨고 있는 적토마 징.
뭐 또 뜨거워요, 떠요.
자, 여러분 저 구독과 좋아요 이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서로 돕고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? 맞죠, 사장님? 어, 사장님.
네.
저, 저 나중에 사장님 함백산 도깨비 치면요, 도깨비 태백에서 그 구독자가 제일 많아요.
네. 함백산 도깨비 들어, 들어본 것 같은데?
어?
어, 들어본 것 같은데?
구독 좀 해주세요. 어?
좀 해주세요.
함백산 도깨비 자주 올게.
그러지.
어제도 우리 왔었잖아요, 아시죠? 아, 우리 사장님 미인이시네.
응.
자, 좀 진짜 구독. 아, 어제 그 뱀이를 좀 찍었어야 좋았는데 오늘 오늘 잘 보면 오늘 나온다. 오늘. 아. 자, 여러분 오늘도 정글 또 휘둘르려면 또 맛있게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음, 밥을 금방 했는지 꼬들꼬들하네. 음,
네.
아, 이 한 개.
자, 우리 한도사님 요가 아침 식사 안 하신 분들 같이 드시지요.
음, 아우, 참 매너도 좋네. 그래서 차를 그쪽에 대라 했구나. 난 그것도 모르고 금방 나갈 건데 뭐. 아, 근데 이번에 내가 차를 바꾸면 나도 빠꾸 하면 뒤에 들어오는 걸로 바꿔야 되겠어.
뭐?
불편해.
뭐 들어오는 거야?
화면에 들어오잖아. 어님 차도 빠꾸 하면.
들어오지?
그러니까 이건 아예 안 되잖아, 그게.
당연히 들어오지. 근데 어, 그 달면 되지, 그거는. 우리 같은 경우는 그 자동으로 그 다 그거 되지.
음. 근데 이 아저씨 차도 그거에 들어오니까 엄청 편리하고 부럽더라니까. 역시 돈이 들어가서 그렇지.
아니, 그게 사실 그 굉장히 편리한 거예요, 이게. 그 후방 카메라 그거는 진짜 너무나 필수라, 요즘.
와, 이제, 응. 뭐 애기들도 있을 수 있고 있잖아. 강아지 한 마리 뻘뻘 올 수도 있고 희한하더라니까 그거는.
아니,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,
응.
그래서 키가 큰 어른 같으면은 그래도 우리 뒤로 보면 볼 수 있지만, 조그만 애들은 작아서 안 보여요.
그래. 사각지대에 있어도 그건 보이잖아.
몰라요.
어? 이러면서 보여.
그런 것도 있고, 뭐, 뒤에 뭐 물건이 있는 애도 그 빳빳하고 뭐, 못 볼 수도 있고.
맞아. 아, 어야. 그 우회전 하다가 애 친 버스 기사 통곡됐더라.
아, 그건 모르는 그
아이고, 안 됐, 안 됐더라. 참. 나부터라도 이제 좀 조심해야 되겠어, 우회전 할 때.
확인해야 돼, 확인을.
아. 아침에 어제 비 새던데 내가 또 싹 스프레이 뿌려놓고 위치에다가 손 보려고.
짠하네. 아, 그, 표시해놨네요.
응, 그 위치에. 응, 응. 그 비만 안 오면 뭐 서너 명 놀긴 좋아. 아, 어제 사각 형님 영상 올린 거 올라왔대. 에, 이 형님이 악착, 악착같이 가는 이유가 그거 올라가니까 벌써 한 사천 조에 오천 조에 나오잖아. 하여튼 어르신 서타야 어쨌든. 아, 우리 아버님 어쩌니 잠은 잘 잤는가?
네.
음,
아무래도 다행스럽게 출구가지고 보면 동태 직전이었는데 방에다가 이렇게 군불 많이 놔더라고.
음, 음. 오,
밤에 안 추우지? 그것도 침대에는 내가 또 불로 쫙 올려가지고 불 따끈따끈하게.
음.
나는 밑에 바닥이 따뜻하게 해놔갖고 이불 안 덮고 자더라.
음. 나도 바닥 잠을 잘 자.
나도.
위에보다. 천상 촌놈이야, 나도.
그, 그래가지고 이불은 전혀 안 덮고요.
음.
그래서 노다리 잔다니까.
아.
그래도 형님은 이불 싹 덮고 자야 돼.
아, 나는 이불 덮어야 잠이 잘 오는데. 음, 희한하네. 근데 어떤 사람은 빨개 벗고 자는 사람도 있대. 잠이 잘 와서.
그런 사람 있지, 습관적으로. 잠자는 것도 습관 아닙니까?
맞아. 차가 두 대가 갈 필요 없으면 나는 저쪽으로 아까 자네 얘기하던 대로 뭐 이쁘게 돼야 되겠다.
야, 그거 저쪽에 도로 그 구석에 되면.
음, 음. 보기 좋게 되지요, 뭐.
근데 그게 때문에 안전하니까.
그래, 저 안에 그지?
그래.
더 먹고 살아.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요즘은 그렇게 헤매고 다니는 때깔 좋은 산골집 보기가 이제는 힘들어. 다 불타고 뭐,
무너지고.
어, 무너지고 가보면 본데 없고, 멀리서 보면 그럴듯하고 가보면 또 별로 없고. 나 아버님 것 같은데 어디라고는 얘기하지 말고 거기 그렇게 때깔이 좋다라며. 광주 인제 어디 거기 뭐 고처에.
네.
음, 나 못 가봤네 왜. 한 시간 반은 있거든. 아, 근데 난 이해가 안 가. 집주인은 또 어떻게 사냐 말이야 거기는.
거기요.
어.
자연이니까 살지.
그 나는 이런 생각을 혹시 그 길 말고 혹시 다른 길이 있을지도 몰라. 근처에 차길이 가까운 곳.
음, 어디에?
그거, 그거 갔다 왔는데 때깔 좋다는데.
아, 이제.
음.
거기는 거긴 말이고, 뭐, 내가 알고는 있는 줄 알고 있어요. 외길인 줄 알고 있어요.
내 길이야?
예.
내 말이 이런 얘기지. 이쪽으로 보니까 한 시간 반을 가는데 저쪽으로 오면은 이십오 분에 오는 길이 있다는 그런, 그렇지 않아?
그거진 잘 몰라요.
음, 있을 수도 있다니까. 내가 한번 어느 산골을 갔는데 바로 그 등 너머로 길이 있더라니까. 그렇게 오지인 줄 알았는데.
그 지역민들은 알 수 있겠지.
근데 저도 그 지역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그 입구에 들어가기 전에 그 옆에서 이제 살고 계시는 분들 물어보니까 없다고 말을 하더라고.
음,
그 올라가면은 뭐 이제 정상 가면은 이제 이렇게 저렇게 갈래가 뭐 오른쪽 있고 왼쪽 있고 가운데로 몇 갈래 있는데 그 정상 그 거기서 갈래길 거기서 어떻게 조금 더 약간 턴해가지고 딱 저 저쪽 어디 뭐 저쪽에 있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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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 조금 더 올라가면은 그 완전 그 산 정상 정상에서 보고 저 다른 데로 내려가는 그런 길은 없는 것 같더라고.
음.
정상 밟았다가 다시 내려온 걸로.
아,
그건 두 시간 가야 된다니까요. 왕복 근데 그 정도 발품 팔아야 돼.
아, 내려오는 게 좀 쉬워, 어쨌든.
왕복 발품 파면은 <clears throat> 하면 한 세 시간 걸리지. 왕복.
아이고야. 그 집 주인은 뭐 생필품이라도 넉넉하게 지고 올라가면 도대체 그거.
근데 한번 내려오면 이제 한번 넉넉하게 지고 가겠지.
음,
그 이제 젊은 분 같으면은 배낭에다 또 넉넉하게 지고 가겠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그 넉넉하게 지고 얼마나 그게 뭐 한 시간 반을 걸어 올라가겠습니까 그래. 힘들지.
그렇죠.
그 내가 한번 올라가 보니까 아주 그냥 막 진짜 막 난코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조금 장시간 걸어오는 게 좀 힘드니까.
음, 음. 아, 대단해, 하여튼.
이제도 좋은 데 많더라고.
음,
멀기도 진짜 멀어 여기서.
그치.
경상도에서 인제 가려고 하면 진짜 막 그 눈을 갖다 저
어떻게 가나? 동해안 쪽으로 올라가나? 아니면은 춘천 쪽으로 해서 가나? 고속도로 타고.
나 같은 경우는 그때 음 여기서는 그렇지 동 동해안 쪽으로 타고 올라오지.
음, 음, 그걸 다시 올라오지.
칠번국도 타고 올라와가지고 그래 갈래 그냥. 어차피 그거 가려고 그러면 그걸 타야 돼요. 저 삼척 아이씨에서 그 삼, 그 어디야 그, 그 속초 아이씨 내려가지고 그 뭡니까 그 한계령 어 뭐 그 내린다 아닌가 그 울산바에 있는 그 한계령인가 그 그 내려가지고 그 진부령가 타고 들어가야 된다니까요.
그 맞아. 한계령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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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한계령. 아이고야.
그래갔다 저 이제 또 저 저 더 가려면 한참 멀어요 그게.
거의 뭐, 저, 저 휴전선 근처야. 아, 대단해, 하여튼. 그래서 적도마님 같은 경우에는 전망이 있다는 거야. 이게 언젠가는 컨컨이 잡히는데 그건 막 터져.
아 그래도 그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또 이 좋은 데 있으면 또 찾아가지고 이렇게 또 올려주면은
그래. 서비스 차원에서.
네, 그럼요.
아니, 한 시간 반을 예를 들어서 걸어가서 삼천 저에만 뭐하러 가나. 그래도 아우님 입장에서 좋은 그림이 들어가니까.
그렇지.
서비스 가는 게 맞아.
그런 것도 있지만은 또 내가 안 가본 곳이기 때문에 또 사실 또
호기심.
야, 보양식이니까 한번 먹어보자.
설렘도 있고, 설렘도 있잖아요.
맞아.
그런 것 때문에 가는 거지. 설렘도 있고, 남들이 이제 우리 영상 보면 이제 그 일단 내가 처음으로 보잖아요.
아, 잘 차리셨어요.
그 집을.
부지런하시네. 벌써 한 군데 구경하고 오셨다면서요.
그런 게 제일 그거라.
우리요?
이거 구독자님들도 꾹 잡아 놓는 역할도 해.
한 입을 열 개 해드려요?
아, 영표, 영표가 뭐 미인 폭포 갔다 온다고 그러던데?
아, 가끔씩 저렇게 좋은 영상이 나온다, 이런 거.
실제로 내가 보고, 와, 세상 이런 집이 있구나. 그런 거.
맞아.
자기 혼자 다 먹을 거야?
내가 와, 저 할 정도 같으면 그 시- 보시는 또 시청자님들도 와, 집 진짜 막 특이하네.
어.
예.
예.
네, 어서 오세요.
요즘에도 이런 집이 있나 할 그만큼.
맞아. 그 집은 진짜 볼만하다, 야.
아, 저기 진짜 특이해서. 나
다음에 기회 되면 나랑 한번 가자.
그런 집 진짜 특이해서. 뭔데?
따라가려고.
나는 그렇지 않아, 진짜.
가을에나 더울 때 한번 따라간다고요.
아, 가을에, 가을에 갈만하겠다.
고양이.
진짜.
그래갖고 딱, 딱
아, 그, 형님 그 여행 좋아하는 게 참
같이 가자. 기회 되면.
이 석회 물 색깔이
진짜. 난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진짜 좋아요.
약간 녹색.
그 가면은 올라가면서 해 먹는 장면, 밥 먹는 장면, 올라가는 장면, 내려오는 장면, 그 가는 장면.
칼슘의 이온이 텅스텐의 이온 색깔.
하나, 둘, 셋,
석회질 때문에 그런가? 물 색깔이.
다들 혼자서 하나씩 드실 거죠? 왜 멍 때리고 있어? 왜 멍 때리고 있어? 할 일이 없어 생겼어.